3월 25일 화요일입니다. 누가복음 2장 예수님의 탄생과 어린 시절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십시오. 성경을 1에서 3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의 탄생. 누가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역사적으로 기록합니다. 예수님이 역사적 사실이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다른 복음서와 비교해 예수님과 관련된 당시 로마 제국의 역사적 배경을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1절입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예수님 탄생 당시 로마 황제는 아구스도였습니다. 아구스도의 본명은 가이우스 옥타비아누스입니다. 옥타비아누스는 로마 역사의 가장 유명한 인물이었던 율리우스 카이사르의 양자였습니다. 카이사르가 암살된 후 로마 제국의 첫 번째 황제가 되었고 로마 언론으로부터 아우구스투스라는 칭호를 받게 됩니다. 아우구스투스는 존엄한 자라는 말인데 이는 신성함과 권위를 상징하며 종교적 정치적 정당성을 부여했습니다. 옥타비아누스는 BC 27년부터 AD 14년까지 통치했습니다. 그는 예수님 탄생 전부터 소년 시기까지 로마 제국의 황제였습니다. 2절입니다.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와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아구스도 황제의 명으로 총독 구레뇨가 호적을 정리하게 합니다. 로마는 거주지에서 호적을 정리했는데 이스라엘은 태어난 곳으로 가서 호적을 정리했습니다. 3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불편했지만 로마 제국에 대한 소극적 반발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로마 제국 황제의 명으로 호적을 정리하게 한 사건은 구약의 미가 선지자의 예언을 성취한 것입니다. 미가 5장 2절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미가 선지자의 예언처럼 예수님은 이 호적 사건 때문에 나사렛이 아닌 베들레헴에서 태어나게 됩니다. 4절 5절입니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호적 때문에 사람들이 몰려 숙박시설이 부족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어쩔 수 없이 마구간에서 탄생하게 됩니다. 7절입니다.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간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 지역 목자들이 밤에 양떼를 지키다가 천사들의 찬송을 듣게 됩니다. 14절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목자들은 이 놀라운 일을 목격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집으로 돌아갑니다. 20절입니다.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우리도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다시 숨쉬고 음식물을 씹어먹는 것도 은혜입니다. 목자들처럼 감사 찬송하고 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정결의식. 21절입니다. 할례할 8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음 바르라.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님이 태어난 지 8일이 되자 율법대로 할례를 행합니다. 그리고 천사가 전해준 예수라고 이름을 짓습니다. 22절 23절입니다. 모세의 법대로 정결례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출산 후 40일이 되어 정결례식을 행하는 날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제사를 드립니다. 비둘기로 제사를 드리는 것을 보니 경제적 여유가 넉넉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돈이 많고 적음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교회가 타락한 이유도 대형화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형화는 자본주의의 산물이지 예수님의 가르침은 아닙니다. 25절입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아기 예수님은 성전에서 시므온과 선지자 안나를 만나게 됩니다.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마리아의 가정을 축복하며 예수의 그리스도 사역과 죽으심을 예고합니다. 안나 선지자도 아기 예수를 보고 즉시 구원자로 확신하며 예루살렘의 구원을 기다리던 이들에게 전파했습니다. 시므온과 안나 두 사람을 성전에서 만난 것은 예수님의 메시아적 사명을 아기 예수님 때부터 확인시켜주는 사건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를 위한 구원의 보편성과 고난을 통한 구원 계획을 암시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어린 시절. 39절 40절. 주의 율법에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예수님의 부모 마리아와 요셉은 율법을 철저히 준수하고 살았던 인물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으로 생각하면 예배가 영순위, 그리고 말씀과 찬양과 기도에 철저했고 삶으로도 모범이 되는 신앙인입니다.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철저한 신앙을 지키며 산다면 세상은 벌써 천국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지 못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우리라도 철저한 신앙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참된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41절 42절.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12살이 되었을 때 그들이 이 절기의 갈래를 따라 올라갔다가. 철저한 신앙생활을 했던 부모는 매 유월절 예루살렘에 갔습니다. 그러던 중 12살 되었을 때 잘 알려진 일화가 있습니다. 12살 때 예수님을 예루살렘에서 잃어버린 일입니다. 사흘 동안이나 찾지 못하다가 결국 성전에서 찾게 됩니다. 부모가 놀라 왜 따라오지 않았냐고 묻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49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이 말씀은 예수님의 정체성과 사명에 대한 분명한 인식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 되심을 12살 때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말씀 요약 및 적용입니다. 우리도 분명한 정체성을 가져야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내 삶의 존재 목적은 무엇인가를 알아야 참된 인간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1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 화요일 사무엘하 7장에서 9장까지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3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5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충분히 기도하시고 교회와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 힘드신 분들은 교회 나오셔서 주중 기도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주중 기도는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입니다. 하루 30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